안녕하십니까, 피로입니다. 자, 드디어 유튜브 소개 채널을 찍게 되는데요. 저번까지 도미경 유튜브 채널에서 찍었는데, 이번엔 남대희 유튜브 채널. 제 이름이 원래 남대희거든요. 그래가지고 남대희 유튜브 채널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레고도 다양하게 찍을 거고요. 먹는 것도 찍을 거고, 또 장난감들도 찍을 거고요. 게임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니까 화면이 반사돼가지고 얼굴이 보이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한번 레고들을 그냥 한번 모아봤는데, 이 안에 진짜 레고 들어있긴 합니다. 지금 아이언맨은 여기 한 종류 남았는데, 이게 마크 39거든요. 케민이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, 지민인가? 어쨌든 그렇게 돼 있고요. 요거는 스켈레톤과 돼지와 횃불, 그리고 조합대. 요거는 그거죠? 무당벌레? 무당벌레 노란색 버전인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레고를 다양하게 찍고 있습니다. 이 정도뿐만이 아니고요. 더 많은 레고들이 있는데요. 요거 말고도 저기 가방 안에도 있고요. 다양하게 있습니다. 자, 무당벌레, 다음에 한번 무당벌레를 올릴 텐데요. 제가 올리는 날짜는 일주일에 <clears throat> 3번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그 3번이란 게 아마 레고가 한 2번 들어갈 거고요. 아니면 한 번 들어갈 때도 있고, 또 먹는 것도 들어갈 테고, 조금씩은 저희 사생활에도 포함되는 게 좀 들어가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다음에는 이걸 찍어 볼 텐데 과연 얼마나 재밌을까요? 자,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채널 구독과 추천 많이 해주세요.